GMX는 런칭 이후 토큰 가격이 4배 이상 상승하며 엄청나게 유저들을 끌어모았습니다. FTX 거래소의 몰락, GME 사태 등 중앙화된 거래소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었던 트레이더들과 이 트레이더들을 상대로 하우스가 되고 싶었던 유저들이 모이며 승승장구하기 시작하죠. 추가적으로 여기 모였던 많은 개인 투자자, 즉 개미들이 돈을 잃기 시작하면서 전편에서 언급드린 GLP에 투자를 해 하우스의 역할을 자처한 사람들의 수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앤드류 캉이란 한 트레이더가 GMX에 상륙하게 됩니다. 그는 GMX를 처음 사용해 보았는데 slippage도 없고 거래가 잘 되었다며 자신의 포지션과 함께 현재 이익인 130만 달러를 트위터에 공개하죠. 그래서 앤드류 캉이 누구냐라고 하면, 앤드류 캉은 메커니즘 캐피털이라는 crypto 헤지펀드 및 벤처 캐피털에서 파트너로 재직 중인 트레이더입니다. 다양한 투자 의견과 분석으로 17만이라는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죠. 추가적으로 3천만 달러가 넘는 돈을 다양한 crypto 기업에 투자하기도 했습니다. crypto의 가장 큰 특징은 투명성인데요. 앤드류 캉의 매매 계좌 역시 블록체인 상에서 투명하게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난센이라는 데이터 통계 취합 및 리서치 사이트는 이러한 앤드류의 포지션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이 당시 앤드류는 150일 동안 47번의 트레이드를 통해 약 1,500만 달러, 한화로 약 200억 이상의 수익을 내게 됩니다. 초창기에는 마이너스 3,500만 불까지 트레이더들이 GMX에서 손실을 내면서 하우스 역할인 GLP 투자자들은 막대한 수익을 거둬들였고, 이때까지만 해도 역시 하우스는 잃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마음이 참 든든했을 텐데 2022년 3월 기준 GMX 트레이더들의 총 수익은 2천만 달러를 상회하게 됩니다. 이 2천만 달러는 고스란히 GLP 투자자들의 지갑에서 나야만 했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GMX 이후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GMX를 벤치마크 삼아 거래소를 열기 시작했고, 자산의 이동이 너무 쉬운 crypto 산업의 특성상 이런 타짜 트레이더들이 번 돈을 다른 플랫폼에다가 사용하기 시작하면 GMX 자체의 유동성도 메마르기 쉽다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트레이더들이 손해를 봐서 GLP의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유동성이 더 많으니 더 많은 트레이더가 GMX로 유입되는 이 선순환 구조가 완전히 악순환적인 사이클로 180도 변하게 됩니다. 정확히는 이렇게 되죠. 트레이더들이 GMX에서 돈을 벌고 GLP 투자자들의 원금을 손실시키고 GLP 측의 돈이 적어질수록 유동성이 적어지며 트레이더들이 떠납니다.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떠날수록 GLP 수익 역시 작아지고 GLP 투자자들이 GLP를 팔고 떠나게 되죠. GMX의 가격에도 이러한 펀더멘탈이 그대로 반영되게 됩니다. 고점이 40불이었던 GMX는 이 문제가 대두되고 나서 15불까지 하락하며 바닥을 찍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계속 딸 수는 없는 법이죠. 아무리 트레이딩을 잘해도 손실을 보는 구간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공포가 어느 정도 가시고 난 후 GMX는 다시금 거래량이 늘어나며 우상향하기 시작합니다. 6월 22일 현재 기준 약 55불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GMX는 현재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거래를 하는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폰지, 피라미드만 난무했던 crypto 시장에서 실제로 배당을 투자자들에게 돌려주는 건강한 프로젝트의 선두주자가 되었죠. GMX는 얼만큼 더 오를 수 있을까요? GMX를 초창기에 투자를 했던 투자자들은 막대한 이익을 벌여들였는데 그들은 어떤 지표를 보고 투자를 했던 것일까요?